네, 이건 다 뭐예요? 뭐 가져오신 거예요? 뭘 많이 가져오셨네요?
네? 아니요.
치약 칫솔, <laughs> 치약 칫솔이었어.
매너. <laughs> 시작하기 전에 항상. 네.
네.
아, 그거는 밑에 깔아놨던 숫자가 뭐냐면 김재현 씨 발 위치를 알아보기 위해서 좌표점을 잡아놓은 거거든요. 그런 걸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악보처럼 무용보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위치를 체크해갖고.
해볼까요?
아, 저 그리고 죄송합니다. 사진 한 장만 좀. 예.
신재현 씨가 평소에는 그렇게 약간 뭐가 빠져있지가 않아요. 그냥 조용히 있고 뭐 장난도 치고 이러다가 뭔가 <laughs> 어떤 지점에 올라갔을 때 뭐 특히나 작업 후반부에 약간 나사 빠지더라고. 그런 거 보면 재밌어요. 음, 진짜 좋아하나 보다.
당황시키는 게 컨셉인 것 같기도 하고. 아, 피곤해. 옆에 있기만 해도 피곤한 사람.
그 재현 씨하고 웃기더라고요. 뭐랄까 경연에 너무 열중한 거 아닌가?
아, 그게 원래 별로 웃긴 게 아닌데 <laughs> 어, 모르겠어요. 옆에서 보면 좀 웃긴가 보더라고요. 작품을 표현할 때 가장 큰 제약은 뭘까요?
발레라는 예술은 하늘로 날고 싶은 인간의 욕망 때문에 나타난, 생겨난 예술이라고 해요.
어, 멋있는데요.
하늘로 날고 싶은. 그래서 토슈즈를 신고 움직이는 발레리나를 보면 정말 중력을 무시한 것처럼 호흡을 가지고 놀잖아요.
네. 부자연스러운 무대? 예를 들면 기울어진 무대라든가 흔들리는 무대 같은 걸 만들어서 그게 어떻게 보면 발레리나한테 중력 같은 효과겠죠. 그런 이제 부자연스러운 어떤 외부 외압에 의해서 또 어떻게 움직여지는지 약간 그런 부분? 아마 생전 처음 보는 무용일 거예요. <laughs>